제가 작년에 구속되기 전에 촛불 집회 왔다가 석방되고 처음 여러분을 뵀습니다. 감사합니다. 165일 동안 감옥에 있었습니다. 매일 밤 108배를 하면서 윤석열 정권 타도와 민주주의를 염원하고 여러분과 마음을 함께 했습니다. 오늘은 10월 26일, 엊그제는 10월 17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1972년, 지금으로부터 54년 전입니까? 박정희 정권이 유신을 선포했던 날입니다. 헌정을 중단시키고 국회를 해산시키고 대통령 직선제를 폐지하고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만들고 비상국무회의로 입법기관을 만들어 대한민국 헌정을 중단시켰던 쿠데타가 선언됐던 날이 1972년 10월 17일이었습니다. 2024년 10월 17일, 4년 반 동안 김건희의 주가 조작 도이치모터스 문제를 수사했던 검찰이, 수사가 아니라 변론 준비를 해왔던 이 검찰이 드디어 무혐의 선언을 했던 날이 바로 그제 10월 17일이었습니다. 검찰청의 마지막 남은 최소한의 신뢰도 무너진 날이고 대한민국 헌정이 김건희의 국정농단에 농락된 치욕스러운 날이었습니다. 민주당이 검찰을 탄핵하자니까 수많은 검사들이 자신들의 내부 게시판 이프로스에 나부터 탄핵이라고 마치 자기들이 뭐라된 애국열사처럼 나섰지만, 이 부끄러운 이 도이치모터스 김건희에 대한 무혐의 처분에 2300명 검사 중에 임은정 검사 한 명 빼놓고 단 한 사람도 한마디 말도 못하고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검사님들. 그러려고 검사 됐어요. 우리 박은정 의원님 너무 잘하고 계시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은정 의원님. 내가 옆에 박은정 검사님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의원님한테 검사 시절 왜 이랬습니까? 정말 이래가지고 청운의 뜻을 품고 불의의 어둠을 걷어내는 용기 있는 검사가 되겠다고 선서를 했단 말입니까? 이 불쌍하고 초라한 검사님들. 그래서 심우정 검찰총장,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그리고 조상원 제4차장, 그리고 저를 기소했던 최재훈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2부장 즉각 탄핵 소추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검법은 통과시킵시다. 한동훈이 본인의 책임이에요. 여기서 한동훈 물러서면 정치적 사망입니다. 저는 8명의 그나마 양심 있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아니, 양심이 아니라 이 한동훈이 살기 위해서라도 결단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동시에 즉각적으로 직무를 정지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하루라도 이런 사람들이 검찰총장으로 앉혀놓으면 되겠습니까? 빨리 김건희 로펌 변호사로 보냅시다, 여러분. 어떻게 국민 세금으로 이자를 둔단 말입니까? 오늘은 10월 26일입니다. 1909년 10월 26일 하얼빈에서 1879년생 30살의 청년 안중근이 육혈포 권총을 가슴에 안고 두근거린 가슴으로 이토 히로부미의 기차역 도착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코코체프 러시아 재무장관과 회담을 마치고 러시아 병사들이 삼엄하게 경비하고 있는 그 순간에 그 떨리는 긴장 속에 7발의 총알을 든 권총을 들고 기다렸던 안중근을 생각합니다. 대한독립의군 참모장 안중근, 이토 히로부미를 정확히 3발 쏘아 명중시키고 나머지 4발도 주변을 쏘아서 7발 전원을 명중시켜서 당시 일본 검사의 기소장을 보면, 논고록을 보면 안중근은 백발백중의 명사수라고 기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3월 26일 여순 감옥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안중근이 최후법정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명성황후를 살해한 미우라 공사는 무죄가 되고 독립의군 참모장으로서 이 고종 태황제를 살해하고 명성황후를 살해한 이 간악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한 나는 사형을 받는단 말이냐, 이것이 일본의 국제법이냐라고 항변했던 안중근 피고인의 외침이 들려옵니다. 미우라는 무죄고 자기는 사형. 이러한 현실이 해방된 이 대한민국 2024년에 다시 재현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맞습니까? 어떻게 채수근 상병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라고 철저히 수사했던 박재훈 대령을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기소해서 지금까지 핍박하고 있고, 임수근은 무혐의, 이종섭은 호주대사로, 그 주변인들은 전부 출세하고, 우리 해병 전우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이 해병 전우회와 싸우는 이런 미친 정권이 있었습니까? 보수 정권이. 명품 가방을 지적했던 최재형 목사는 기소하고, 김건희는 무혐의 처분해서 출국 금지도 안 시키고 룰룰랄라 돌아다니고, 정말 김건희가 윤석열이 집에 앉아서 얼마나 대한민국이 우습게 보이겠습니까? 이 대한민국이 어떤 대한민국이? 3.1운동에 태극기가 휘날렸던 이 남대문 숭례문 앞 거리, 4월 혁명의 피어린 투쟁의 그 현장인 이 시청 앞 거리, 6월 항쟁의 태극기를 들고 군사독재 타도를 외치던 이 거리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이 정권이 용납될 수 있겠습니까? 우습게 보는 거죠. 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 소식이 우리 모두의 가슴을 울리고 위로를 주었습니다. 소년이 온다는 책을 다시 읽었습니다. 문재학 광주상고 1학년 학생이었습니다. 1964년생, 저는 63년생, 1년 저보다 아래인 광주상고 1학년. 당시 저는 광주 대동고등학교 3학년이었습니다. 저는 부끄럽게 살아남았지만 문재학 1학년 교론복을 입고 엄마가 집에 가자 그래도 친구를 두고 그냥 갈 수 없습니다. 도청에 총을 들고 님을 향한 행진곡의 주인공 윤상원 형과 함께 도청을 사수하다가 1980년 5월 27일 새벽 4시에 계엄군 총탄에 쓰러졌던 그 문재학, 정말 꽃같이 아름다운 16살짜리 소년이 우리에게 왔습니다. 한강 작가를 통해서 이 소년의 뜨거운 피에 그 꽃다운 그 피 흘림이 세계인들의 가슴 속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소년이 왔습니다. 여러분, 이 소년의 죽음을 다시 한번 의미하면서 이 윤석열 정권을 타도하고 탄핵을 통해 민주를 이루고 평화를 위해서 함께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소년이 온다 노벨 문학상 작품 한 구절만 읽겠습니다. 번역된 글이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글로 노벨 문학상 수상자의 책을 읽을 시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소년이 온다. 군인들이 쏴 죽인 사람들의 시신을 리어카에 실어 앞세우고 수십만의 사람들과 함께 총구 앞에 섰던 날, 느닷없이 발견한 내 안에 깨끗한 무엇에 나는 놀랐습니다. 더 이상 두렵지 않다는 느낌, 지금 죽어도 좋다는 느낌, 수십만 사람들의 피가 모여 거대한 혈관을 이룬 것 같은 생생한 느낌을 기억합니다. 그 혈관에 흐르며 고동치는 세상에서 가장 거대하고 숭고한 심장의 맥박을 나는 느꼈습니다. 감히 내가 그것의 일부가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문재학 소년의 심장의 혈맥의 고동이 느껴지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정권이 독재를 넘어서 불장난을 쳐서 한반도의 평화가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최광철 케이팩 대표가 와 계십니다만 미국의 상하 하원 여야 의원들이 50명이 한반도 평화법안을 제출했습니다. 11월 5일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지만 총력을 통해 이 윤석열 정권을 고립시켜내고 전쟁의 불장난을 막기 위해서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을 탄핵합시다, 여러분. 정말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 우리 현역 의원 중에 세 분 국회의원 와 계시는데 너무 감사하고요. 저도 반성하는 게 저도 배지 달고 있을 때 계속 이 거리의 시민과 간극을 두고 조금씩 조금씩 눈치 보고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그게 소위 말한 여러 가지 역풍 계산 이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이 20%의 지지로 그나마 유지되고 있는 것은 검찰권을 가지고 있는 협박과 공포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더 많이 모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공포의 벽을 뚫고 이겨나갑시다. 이 군사 독재와도 맞서 싸웠던 위대한 우리 6월 항쟁의 국민들이 이 한 줌도 안 되는 윤석열 범죄 검사 카르텔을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끌어냅시다. 이재명 대표도 11월에 선고를 앞두고 있고 저도 11월 6일 날 검찰이 저에게 구형을 할 것입니다. 어떤 구형을 해도 좋습니다. 한 줌도 안 되는 이 검찰 범죄 정권을 발본색원해서 민주공화국을 회복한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싸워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